아침에 눈을 떴지만 몸이 개운하지 않고 어제 먹은 것이 체한 듯 속이 더부룩한 날들이 계속되고 있진 않으신가요? 화장실 가는 것도 예전 같지 않고 눈은 자주 침침하고 하루가 시작되자마자 피곤함이 밀려온다면 오늘 이 이야기를 꼭 들어보셔야겠습니다. 전남 담양에 사시는 예순여덟 살 김도영 님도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같은 고민을 안고 계셨습니다. 은퇴 후 고즈넉한 시골집에서 텃밭 가꾸며 여유롭게 지내셨지만 어느 순간부터 속이 자주 쓰리고 화장실에 가는 것도 힘들어지셨죠. 기운은 자꾸 빠지고 눈이 뿌옇게 흐려지는 날도 잦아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지인이 조심스레 이렇게 물으셨답니다. 혹시 아침에 뭐 드세요? 생각해보니 특별한 건 없고 그저 속 편한 대로 아무거나 드셨다 하셨죠. 그때부터 도영님은 아침 식사에 변화를 주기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꾸준히 아침 공복에 네 가지 음식을 챙겨 드신 지 한 달 속이 편안해지고 아침마다 가벼운 배변이 가능해졌습니다. 눈도 덜 침침하고 하루가 상쾌하게 시작되니 기분까지 밝아지셨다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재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침 공복에 드시면 건강이 달라지는 네 가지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속쓰림과 변비로 고생하던 위장에 편안함이 찾아오고 침침하던 눈이 맑아지고 기운 없던 몸이 활력을 되찾게 되는 음식들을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생활 속에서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네 가지 음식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지만 그 효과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내일 아침 여러분의 하루가 달라지실 겁니다. 김도영님은 아침에 일어나면 늘 답답한 속을 부여잡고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곤 하셨습니다. 밥맛도 없고 속이 비어 있는 듯한데도 무언가 채우기엔 부담스럽고 화장실은 가고 싶은데 쉽게 나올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젊을 때는 물을 잘 챙겨 마셨는데 나이가 들면서 자꾸 깜빡하게 되고 물 한 잔이 귀찮게 느껴질 때도 많았죠. 하지만 지인의 조언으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을 마시기 시작한 날부터 몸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찬물이 아닌 살짝 데운 미지근한 물. 처음엔 별 느낌이 없었지만 사흘째 되는 날 아침 신기하게도 자연스럽게 화장실로 발걸음이 옮겨졌습니다.
그동안 더부룩하고 배가 묵직했던 것이 언제 그랬냐는 듯 가볍게 내려갔고 아침 시간이 한결 개운하게 느껴졌습니다. 사실 우리 몸은 잠자는 동안에도 수분을 계속 잃습니다. 땀이나 호흡으로 수분이 빠져나가고 위장도 비워지면서 혈액의 농도가 진해지게 되죠. 이때 미지근한 물을 마셔주면 몸속 순환이 다시 활기를 띠기 시작합니다. 특히 대장이 물의 자극을 받으면 장운동이 활성화되면서 배변이 쉬워지고 변비로 고생하던 분들께는 이보다 좋은 자연스러운 방법이 없습니다. 찬물을 드시면 자칫 위장이 놀라서 위산 분비가 증가하고 속쓰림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미지근한 물이 중요합니다. 도영님도 처음엔 찬물을 드셨다가 속이 오히려 불편해졌고 이후 따뜻한 온도의 물로 바꾸자 훨씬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특별한 보약도 아니고 값비싼 건강식품도 아니지만 단순히 물 한 잔을 아침 공복에 마시는 것만으로도 몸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도영님은 지금도 매일 아침 창문을 열고 작은 찻잔에 따뜻한 물을 담아 천천히 마시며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마치 몸속 시계를 천천히 깨우는 듯한 기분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첫 번째 음식은 물입니다. 단 그냥 물이 아닌 미지근한 물 그리고 공복 상태에서 마시는 물입니다. 만약 지금까지 아침에 물 한 잔 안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내일 아침부터 딱 삼 일만 실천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놀라울 정도로 속이 편안해지고 장도 가볍게 움직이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도영님은 원래 아침밥을 잘 챙겨 드시는 편이 아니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속이 예민하셨던 터라 아침밥을 먹고 나면 종종 속이 쓰리거나 메스꺼운 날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차라리 안 먹는 게 낫다는 생각으로 물만 마시고 하루를 시작하는 날도 잦아졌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속쓰림은 더 자주 찾아오고 밥맛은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그런 도영님에게 또 하나의 변화가 찾아온 건 마를 접하고부터였습니다. 처음엔 그저 텃밭에서 키운 뿌리 채소 정도로 여겼는데 지인이 알려준 대로 마를 갈아 아침에 조금씩 드시기 시작한 후 위장 상태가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마를 칼로 썰면 끈적끈적한 점액이 나오죠. 이 안에는 뮤신이라는 아주 중요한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뮤신은 위의 점막을 부드럽게 감싸주며 위산으로부터 보호막을 형성해 줍니다. 위염이 있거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에게는 특히 도움이 되며 속이 자주 쓰리고 공복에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께도 훌륭한 자연 치료제가 됩니다.
도영님은 아침에 마를 얇게 썰어 강판에 갈고 꿀을 한 작은 숟가락 넣어 부드럽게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마 특유의 향과 점성이 처음엔 낯설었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속이 덜 쓰리고 위가 편안해진 것을 몸소 느끼셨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밥을 먹을 때 느껴졌던 묘한 압박감이 사라지며 식사량도 자연스럽게 회복되었죠. 또한 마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탁월합니다. 평소에 배에 가스가 자주 차거나 변이 자주 묽어지거나 굳는 증상을 반복하셨던 분들께도 마는 아주 좋은 식재료입니다. 도영님도 이전에는 아침을 거르면 오후에 배가 불편한 경우가 많았는데 마를 챙겨 드시고 나서부터는 장이 훨씬 조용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많은 요리를 하지 않아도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점에서 시니어분들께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강판에 갈아서 그대로 먹거나 우유나 요거트에 섞어도 좋고 밥에 넣어 죽처럼 끓여 드셔도 부드럽고 속이 편안합니다. 이제 도영님의 아침은 미지근한 물 한 잔과 함께 마 한 컵으로 시작됩니다. 속이 든든하고 자극이 적으니 하루의 출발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겁니다. 위장에 부담이 크고 아침밥이 힘드셨던 분들이시라면 내일 아침부터 마 한 숟가락 챙겨 드셔 보시기 바랍니다. 몸이 먼저 편안함을 말해줄 겁니다. 김도영님은 책 읽기를 좋아하셨습니다. 은퇴 후에는 하루에 한두 시간씩 창가에 앉아 시집이나 고전 소설을 읽으며 마음의 여유를 즐기곤 하셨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책을 조금만 오래 보면 눈이 뻑뻑하고 머리도 지끈거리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안경을 바꿔봐도 그다지 효과가 없었고 병원에서는 노화로 인한 눈 피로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도영님은 손녀가 보내준 작은 상자를 받게 됩니다. 그 안에는 파랗고 통통한 열매 블루베리가 담겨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아침마다 조금씩 드셔보세요. 눈에 진짜 좋아요. 손녀의 당부에 반신반의하며 블루베리를 하루 열 알씩 요거트에 섞어 아침 식사로 드시기 시작했습니다. 이 주 정도가 지났을 때 도영님은 변화 하나를 깨달았습니다. 아침에 책을 볼 때 눈이 예전처럼 침침하지 않고 신문 글씨도 훨씬 또렷하게 보였던 겁니다. 하루는 직접 마을 회관에 나가 책을 낭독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눈이 맑아졌어요. 예전보다 훨씬 덜 피곤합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망막을 보호하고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자주 겪는 황반변성 시력 저하 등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어 꾸준히 섭취하면 눈 건강 유지에 효과적입니다.
게다가 블루베리는 혈당 지수가 낮아 당뇨가 있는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도영님은 당뇨 전 단계 진단을 받으셨지만 블루베리를 드신 이후 공복 혈당이 점차 안정된다는 결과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단맛이 있으면서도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는 과일은 매우 드뭅니다. 뿐만 아니라 블루베리는 기억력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깜빡깜빡하는 일이 많아지기 쉬운데 항산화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해주기 때문에 인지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도영님도 전보다 이름이나 일정이 잘 떠오른다고 느끼셨습니다. 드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아침에 블루베리 한 줌을 요거트나 오트밀에 올려 드시면 비타민 흡수율이 높아지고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혹은 냉동 블루베리를 물에 살짝 헹궈서 차갑게 드셔도 좋습니다. 생으로 드시기 힘드시다면 블루베리 분말을 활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이제 도영님의 식탁에는 항상 블루베리가 놓여 있습니다. 눈이 맑아지고 뇌가 가뿐해지는 기분. 몸이 먼저 반응해 주니 이보다 더 확실한 건강 습관은 없다는 말씀이 절로 나오시더군요. 도영님은 아침을 먹고 나면 자꾸만 졸리고 나른해지는 게 고민이셨습니다. 밥은 먹었는데 금세 배가 꺼지는 느낌도 들고 점심 전까지는 늘 축 처진 몸을 이끌고 겨우겨우 일을 하셨죠. 그런데 이른 아침에 밥을 먹자니 속이 부담스럽고 빵이나 떡 같은 간단한 음식은 포만감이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건강 프로그램에서 귀리에 대한 정보를 듣게 되셨습니다. 거기선 귀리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준다고 설명하더군요. 도영님은 곧장 마트에서 귀리를 사오셔서 다음날 아침부터 직접 끓여 먹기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오트밀처럼 죽처럼 만들어 먹었고 점차 익숙해지자 현미와 섞어 밥을 지으셨습니다. 놀랍게도 귀리를 드신 날은 오전 내내 배가 든든했습니다. 속도 편하고 졸음도 덜했습니다. 특히 귀리밥을 먹은 날은 아침 일과가 훨씬 능률적으로 진행되었고 이 작은 변화가 도영님의 일상에 큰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귀리는 사실 영양학적으로 아주 뛰어난 곡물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식이섬유도 많습니다. 특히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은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도영님처럼 당뇨 전 단계이거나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께는 귀리가 아주 적합한 선택입니다. 무엇보다 귀리는 장에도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흰 쌀밥처럼 소화가 빠르게 되지 않아서 오히려 천천히 흡수되고 그 과정에서 장의 움직임을 도와주죠. 귀리에 있는 섬유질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지켜주고 규칙적인 배변 활동에도 도움이 됩니다.
도영님은 지금도 매일 아침 귀리를 챙겨 드십니다. 때로는 귀리죽, 때로는 귀리밥, 때로는 블루베리와 함께 오트밀처럼 드시기도 하죠. 간단한 조리로 다양한 방식으로 즐길 수 있어 질리지 않고 무엇보다 위가 부담을 느끼지 않아 좋다고 하셨습니다. 아침밥이 무거우셨던 분들, 금방 배고파져서 군것질이 잦으셨던 분들 혹은 당뇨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걱정되셨던 분들이라면 귀리를 식탁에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든든한 아침 한 공기가 하루의 활력을 지켜줍니다. 도영님이 귀리와 함께 가뿐한 하루를 시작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내일 아침 따뜻한 귀리 한 공기로 하루를 새롭게 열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도영님은 요즘 아침이 기다려진다고 하셨습니다. 예전 같으면 눈을 뜨는 게 괴로웠고 침대에서 일어나기까지도 한참을 망설이셨지만 지금은 스스로 눈이 떠지고 아침 공기가 상쾌하게 느껴진다고 하셨죠. 그 비결은 결코 거창하거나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매일 아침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우고 마로 속을 다독이며 블루베리로 눈과 뇌를 맑게 하고 귀리 한 공기로 든든함을 채워넣는 아주 작은 습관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건강을 위해 큰 결심을 하고 어려운 운동이나 복잡한 식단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몸은 작은 변화에도 정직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공복 상태의 몸은 아주 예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아침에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하루의 컨디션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도영님이 처음 식단을 바꿨을 땐 이걸로 정말 달라질까? 라는 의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첫 주가 지나면서 몸이 가볍다는 느낌을 받았고 둘째 주엔 속이 편안해졌으며 셋째 주엔 눈이 맑아지고 정신이 개운해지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이렇듯 공복에 먹는 음식은 그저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을 새롭게 시작하게 해주는 열쇠가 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신중해야 하고 제대로 알고 선택해야 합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께서는 장이 예민하고 위장 기능이 약해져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기름지거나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 자연식이 더 중요합니다. 도영님처럼 위장 문제, 눈 피로, 변비, 당 조절 등의 고민을 갖고 계셨다면 아침 식사부터 다시 생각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고 손질한 마 한 숟가락을 갈아 마시고 블루베리 한 줌을 요거트에 얹어 먹고 마지막으로 귀리 한 공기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네 가지 음식은 몸을 속부터 편안하게 만들고 에너지와 활력을 채워줍니다. 도영님의 하루는 이 작은 습관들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어제보다 더 건강하고 어제보다 더 활기찬 하루를 맞이하고 계십니다.
건강은 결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쌓아가는 작은 실천이 모이면 일 년 후의 몸은 분명히 달라져 있습니다. 내일 아침 이 네 가지 음식 중 하나라도 실천해 보세요. 내 몸이 먼저 고맙다고 말해줄 것입니다. 도영님은 이제 아침이 가장 소중한 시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몸이 깨어나는 그 짧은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하루가 달라지고 삶이 달라진다는 걸 몸소 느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아침 공복에 좋은 음식 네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미지근한 물입니다. 잠든 사이 빠져나간 수분을 채워주고 혈액을 묽게 하여 순환을 돕고 대장을 부드럽게 자극해줍니다. 둘째, 마입니다. 점막을 코팅하는 뮤신 성분이 위를 보호하고 장까지 편안하게 해줍니다. 셋째, 블루베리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눈 건강을 지키고 혈당과 뇌 기능에도 도움을 줍니다. 넷째, 귀리입니다. 하루 종일 포만감을 유지시키고 혈당과 콜레스테롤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이 네 가지 음식은 모두 특별한 조리 없이도 쉽게 챙겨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영향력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도영님처럼 아침을 새롭게 시작한 분들은 하나같이 말씀하십니다. 몸이 가볍고 속이 편안하고 하루가 다르다고요. 혹시 아직까지 아침을 아무렇게나 넘기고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을 계기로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일 아침 찬물 대신 따뜻한 물 한 잔, 밥 대신 귀리 한 공기, 속이 쓰릴 땐 마 한 스푼, 눈이 침침할 땐 블루베리 한 줌. 어떤 하나라도 좋습니다. 건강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건강해지고자 하는 마음과 그에 맞는 작은 습관은 누구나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내일을 조금 더 건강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여러분 삶에 꼭 필요한 건강 정보들을 함께 나눠드리겠습니다. 당신의 아침, 당신의 하루, 그리고 당신의 인생이 더 건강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